오늘 함께할 간식 게임은 격한 감정이입을 부르는 게임 가사 격정 드라마 퀴즈입니다.
아, 너무 어려워.
자, 잠시 후에 국내 최고의 성우들이 드라마 대사처럼 가사를 쫙 연기를 해줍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그걸 듣고 이 노래 뭔지 알겠다 하시면 손을 들고 곡명과 가수 이름을 얘기하시면 되고, 첫 번째 문제 주세요.
걔 말은 나 너무 예쁘대. 자랑하는 건 아니고, 아, 아까는 못 받아서 미안해. 친구를 만나느라. Shy shy shy.
hyeri 스톱.
트와이스.
트와이스의
Cheer Up.
아, 맞다.
실패.
나래.
나래.
트와이스 Shy Shy.
실패.
Shy Shy 아니야?
P.O.
P.O.
트와이스 TT.
실패.
아닌데.
뭐야?
더 들어볼게요.
새로운 분인가?
아니, 맞는데?
조르지마 이건데?
자, 뭐부터 얘기해야 돼요?
좀만 더 들어보면.
뭐부터 얘기해야 돼요? 호명하는 분부터 곡명과 가수를 맞추시면 되고요.
잘 알지.
뭐부터 얘기해야 돼요? 뭐부터 얘기해야 돼요? 신 빨랐습니다. 신 진짜 빨랐어요. 신!
진짜 빠르다 근데 와.
신!
몰라, 까먹었어.
Shy Shy 트와이스.
실패!
아, 제목은 뭔데?
지혜 빨랐어요. 지혜.
철학 베이비구나.
Cheer Up.
그리고요.
트와이스.
유학생 출신이세요. 성공! 액션!
우리 엄만 매일 내게 말했어. 언제나 남자 조심하라고. 사랑은 마치 불장난 같아서.
P.O.
P.O. P.O. 스톱! P.O.
불장난. 블랙핑크.
정답! 액션!
자꾸 아찔한 이 느낌, 위험한 이 느낌, 내 손을 꼭 잡아줘. I want.
오! 스톱!
미치겠네.
뭔데?
청하. 아, 야야야야.
실패!
청하 요즘에 있어.
나래. 나래.
나래.
청하.
실패! hyeri!
롤러코스터. 청하.
정답!
자꾸 아찔한 이 느낌, 위험한 이 느낌.
위험한 이 느낌, 내 손을 꼭 잡아줘.
우리 콜라보 콜라보.
왜 이렇게 하는데?
롤러코스터.
너무 세. 너무 세.
hyeri의 20년 뒤.
이제 문제부터 레디 액션!
누구에게나 흔한 행복 한 번도 준 적이 없어서 맘 놓고 웃어본 적도 없는 그댈 사랑한.
스톱! 스톱! 키!
이걸 안다고?
또 시작이네.
키!
All of my life 박원.
실패!
뭐야?
한해.
All of My Life. 박원.
아, 역시. 실패.
용진.
용진.
Bravo My Life. 봄, 여름, 가을, 겨울.
아예 실패해요.
진호.
진호.
My Life 한화생명. My Life 한화생명.
통신 계약은요 3년부터고요.
재밌다.
딱 이 목소리인데.
자, My Life 재밌다. 자, 플레이.
그댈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건 뭐든 해주고 싶어.
해주고 싶.
안녕, 내 사랑. 그대여, 이젠 내가 지켜줄게.
세 명 빨랐어요. 세 명 빨랐어요. 조금 빨랐어요.
갈게요.
네.
오케이.
할 게 많으니까 SG워너비 내 사람. SG워너비 내 사람.
맞아 맞아.
키!
실패.
내 사람 SG워너비.
정답. 여러분 다 내 사람 어깨 동무하시고, 자, 어깨 동무하세요. 다 내 사람이에요. 자, 싸우지 말고, 싸우지 말고. 자, 손머리 위로 돌리고.
안녕 내 사랑 그대여, 이젠 내가 지켜줄게요.
하지마.
날 믿고 참고 기다려주세요.
아휴, <laughs> 내가 왜 이러는지 부끄럼도 없는지.
나래 누나 아니야?
자존심은 크게 접어 하늘 위로. 나는요 오빠가 좋은 걸. 아이쿠.
용진.
용진 됐어요. 됐어요.
좋은 날 아이유.
라이유였어. 라이유 라이유 라이유.
아이유.
라이유. 라이유.
라이유는
나이유 했잖아. 나이유.
타임. 타임.
좋은 날이유.
정확히 들어볼게요.
좋은 날이유. 좋은 날이유.
아니 무슨 뭔 날이요 그게.
자, 정확히 들어볼게요.
좋은 날. 아이유.
본명은?
이은지였나?
본명으로 하는 거야 지금.
정답입니다.
락킹 하겠습니다. 락킹.
이거 어떻게 하려고?
예.
정답! 성우님 연기 괜찮죠? 오케이. 지금 시작하세요.
좀 더 다가와서 내 맘 들어봐봐. 달콤한 휘핑크림처럼 너에게 살며시 스며들고 Kiss me your love for me.
휘핑크림?
너무나 새콤달콤한 걸 어떡해.
뭐지?
난 네가 너무 좋아.
되게
아, 뭐야?
너무 좋아.
총 한 발 맞으셨어. 연락폼이라고 하신 거 아니야?
Kiss me your love for me.
어? hyeri가 왜 이렇게 잘 알아요?
왜 알지?
옛날 노래인가? 왜 이렇게 잘 알아?
Kiss Me Your Love
그쯤 제가 활동할 때 같이 활동했던.
같이 활동했어? 뭐 2000년대. 아, 2010년대.
2000년대 초반.
그래.
걸스데이랑 같이 활동하니까 오, 완전 옛날 노래.
2000년대. 2000년대.
2010년대 딱 그때 딱 진짜 최고.
여러분 이렇게까지 얘기합니다.
정말 최고.
정말?
주얼리 선배님.
실패.
Something.
Something.
걸스데이.
Something.
오.
50% 정답.
P.O.
P.O.
Something.
반짝반짝.
실패.
그건 알아야지.
근데 이게 약간 반말이야.
부탁할게.
예전에 그거 중에서 존댓말 있어요.
자,
라라라라라라.
갈비뼈가 으스러지도록.
동현 안아줘.
오!
안아줘 걸스데이.
지금 나온 건 다 맞아요. 실패.
안아줄래.
숫자가 들어갑니다.
숫자.
숫자가 들어갑니다.
숫자. 동현 100번 안아줘. 동현 100번 안아줘.
100번 하나 실패.
아, 너무 많다.
너무 많아. 좀 줄여. 좀만 낮춰.
동현 10번.
P.O.
50번만 알아. 50번만 알아.
좀만 더 낮춰. 실패.
더 낮춰?
좀만 더 낮춰.
25? 25?
몇 번?
P.O. 5
실패.
P.O. 15?
15번.
오케이.
실패.
동현 10번 안아줘.
10번 좀만 더 낮춰.
P.O. P.O. 5번.
좀만 낮춰.
2번.
또.
P.O.
2번.
또.
P.O. 한 번만 안아줘. 한 번만 안아줘.
동현.
가수는요?
걸스데이.
정답!
아, 진짜 웃겨.
레디. 액션.
기다립니다. 잘난 것 하나 없는데 염치 없이 당신을 원합니다. 세상을 더 헤매어 봐도 눈을 더 크게 뜨고 찾아도 당신은 단 하나란 걸 알아서 내가 꼭 갖고 싶지만 날 사랑해줘요.
신, 뭘 받았어요? 뭘 받았습니다. 신.
뭔데요?
맞아.
아, 한번 해주세요 빨리.
미꾸라지 때 도시어부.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형님?
실패! 레디, 큐!
옆에서 떠먹여 드릴게요. 그 캐릭터로 가시죠. 버블 시스터즈. 버블 시스터즈.
버블 시스터즈.
제로 실패. 자, 타임, 타임.
버브라고 알고 있었거든요. 아! 진짜로. 아, 진짜로. 믿어주세요.
거부.
정답!
아!
자, 퍼포먼스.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몰라. 누가 있는 줄 알았어.
레디, 액션.
당신은 단 하나란 걸 알아서.
나래.
나래 됐어요.
나가자.
겁쟁이. 버즈.
아이팟 아니고 버즈?
버즈.
겁쟁이 몸으로 표현 가능합니까? 정답. 정답. 아! 정답.
어떡하지 나 진짜?
다음 문제. 레디.
어려워.
액션.
라랄라 신나게 살아볼게. <laughs> 너 크게 웃는 거야? 혼자여서 좋은 일이 아직도 너무 많은데 이젠 날 다신 찾아오지 마.
이게 도깨비 방망이 아니야 이거?
가끔 응? 널 찾아갈 테니 나란 사람 있다는 것만 잊지 말고 잘 살아줘.
전래동화 같아.
나란 사람.
라랄랄라 라라.
이게 뭐야?
아, 나 이거 아는데?
이분 진짜 잘한다.
아, 미쳐버리겠다.
짜증나.
중간에 으하하 이것도 가사예요?
다 가사예요. 지금 이분이 얘기한 거는 다 가사집에 들어있는 거고요.
진호!
진호.
서영춘 시골 영감.
실패.
서울 구경, 서울 구경.
TAEYEON.
TAEYEON.
하하하송 자우림.
라라라라 그댄 이거
약간 그런 느낌인데 실패. 자, 힌트 들어갑니다. 제목.
놀랬잖아요.
제목 힌트 들어갑니다.
예.
제목이 의성어예요. 그러니까 그런 느낌.
용진!
예, 용진.
으쌰으쌰 자우림.
으쌰으쌰 자우림 실패.
그 있잖아.
자,
으쌰으쌰 한 번 더 참아.
으라차차 으라차차.
으라차차. 으라차차.
신.
으라차차 자우림.
50% 정답. 실패.
으라차차야?
그 럼블피쉬야 그리고.
P.O.
그래요?
P.O.
그 럼블피쉬야 그리고.
P.O. P.O.
으라차차 럼블피쉬. 으라차차 럼블피쉬.
정확히 들어볼게요.
어, 뭐야? 진짜?
자.
이건 아닌데?
야, 이거를?
이거 아니야.
으라 차찬지. 으라 차찬지.
자, 랍니까?
차찬지.
차찬지 차차.
우라신지.
으짜 아니야, 으짜.
차차.
럼플피신지. 럼플피신지.
못 떴어 다.
자,
으라차차. 차 럼블피쉬.
가수 이름은요? 실패. 넉살! 넉살.
으, 라, 차, 차, 럼블피쉬.
정답! 으라차차입니다. 으라차차. 약속의 땅. 세 명이 남아 있습니다.
좋아. 형이랑 P.O 너무 좋아.
왔어? 왔어요.
틀리는 법이 없어 시간을.
사실상 지금부터 결승전이에요. 지금부터 결승전. 연기 스타트!
바보 바보 바보야. 바보 바보 바보야.
계속해 계속해.
바보 바보 바보야. 사랑 앞에서 튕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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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겨.
오늘도 사랑 앞에, 친구 앞에,
잠깐만. 동현이 형.
바보 바보 바보야가 나서.
이거 제목이 뭐지?
어!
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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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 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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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
그때 외국인 멤버가 있었어요.
있었어.
그렇지, 그렇지.
외국.
한때.
100원 멤버가 있었어요.
넉살!
넉살!
바보 룰라.
바보 같은 놈.
50% 정답.
튕겨.
어?
룰라.
실패.
아, 나 이거 제목을 왜 기억 안 노래 다 기억나.
근데 노래 가사에 제목이 안 나와서 헷갈려.
이상해. 궁금해.
자, 힌트 들어갑니다. 이응, 이응.
맞아.
뭐라고?
여기까지 더 이상은 안 돼요. 이응, 이응. 이응, 이응.
넉살!
넉살!
연애! 룰라.
75% 실패. P.O.
연애!
열애.
아, 그 윤신의.
룰라.
실패.
윤신의.
넉살!
넉살!
연인 룰라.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연인 룰라.
춤 가능하죠? 자신 있죠?
뭐라고? 자신 없죠, 항상.
해야지.
정답!
바보 바보 바보야 바보 바보 바보야 사랑 앞에서
그때 뭐였지, 춤?
챙겨, 챙겨.
친구 앞에
아, 생각이 아예 안 나네.
설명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노래 힌트를 먼저 드리고 시작할게요. 제목이 네모야 사랑해.
뭐야, 제목을 알려줬어?
네, 제목을 알려주세요.
뭐야?
네모야 사랑해. 액션!
아, 용수, 용수. 독한 수를 가르쳐준 너.
네모야 사랑해. 오, 바로 정답. 오, 바로 정답. 오, 바로 정답.
밤만 되면 전화하던.
이 끝이야?
스톱. 동현.
아니 용수랑 광수가 나왔어.
동현이 형
자, 둘 중에 하나 선택.
알아.
동현 3, 2.
동현이 형 알 수도 있어.
동현 용수야 사랑해.
아니야.
가수는요?
몰라요.
실패.
넉살! 광수야 사랑해?
가수는요?
이정현.
90% 정답.
나래.
나래.
용수야 사랑해.
아니야.
이정현.
들어보세요. 실패. 액션.
동수, 동수. 내 예쁜 두 눈에
P.O. P.O 발랐었어. P.O.
동수면 너무하다.
동수야 사랑해.
가수는요?
이정현 선배님?
실패.
아, 뭐야. 좀 더 들어봅시다.
가만히 있어.
액션.
그 남자. 아, 철수, 철수, 철수.
아 잠깐만요. 아 들어보자고 해놓고서 바로 되는 게 어딨어. 자기가 들어보자고 해놓고.
자, 나래 외치면 바로 나래 갈 수 있는 기회가 갑니다. 나래!
철수야 사랑해 이정현.
정답!
아 이거는 그냥 반칙이지.
액션!
자꾸 재촉하지 마. 터질 것만 같아. 아직 끝이 아니야. 난 널 믿지 않아.
아, 나 이거 가수는 알아요.
너와 내가 다르다는 걸 왜 받아들이지 못해?
가수는 아는데 제목이 뭐였지?
내가 너를 그냥 내버려 두듯이 그 무엇도 강요할 순 없어.
대박이다 근데.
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성우.
가사 다 아는데 뭐지?
제목.
진호! 채년 빅마마.
50% 정답.
집착 빅마마.
50% 정답. 신.
버블 시스터즈. 버블 시스터즈.
제로. 실패.
아, 진짜 이런 거였는데?
자, 타임, 타임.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내가 일부러 다른 가수 알려줬는데 그거 그대로 얘기했어. 가수 나왔는데 제목이 뭐였지?
내가 너를 그냥 내버려두듯이 그 무엇도 강요할 순 없어.
가수 누군데?
버블 시스터즈. 버블 시스터즈.
왜 그래, 왜 그래?
내가 일부러 다른 가수 알려줬는데 그거 그대로 얘기했어.
안 하신다면서요.
가수는 아는데 가수는 아는데서.
안 얻어먹는다.
아니, 안 주워 먹는다면서요.
가수는 아는데 혼잣말로 살짝 진짜 들릴까 말까 해서 저도 입 안 움직이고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몸이 기억한 거예요. 두 글자.
빅마마의
두 글자.
선배님, 거부라고 알고 있었거든요.
아!
진짜로. 아, 진짜로 믿어주세요. 진짜
진호!
진호.
진호. 거부. 거부.
정답! 정답! 자, 퍼포먼스 볼게요, 퍼포먼스.
것만 같아 아직 끝이 아니야.
춤춰야 돼요, 춤. 댄스, 댄스.
이 노래가 좀 어려워요. 어이.
이게 뭐야?
한 번 더 볼게요. 한 번 더 볼게요. 한 번 더.
나의 꿈.
정답!
아까 무슨 춤이에요? 설명 좀 해주세요. 뭔 춤 춘 거예요?
그 스트리트 파이터 가일 춤이에요.
가일 춤이에요. 아.
죽을 때. 나의 꿈.
빅마마 노래 맞춰서.
전혀
깜짝 놀랐어 진짜. 드라마 보다가.